보직 만족도 최상의 쾌감 지리는 전차. 1942년 8월 DF 상륙작전 당시 방어선 돌파에 어려움을 겪었던 연합군은 특수 장갑 차량 개발에 집중했는데 영국 제79 기갑사단 지휘를 맡은 퍼시 호바트가 개발을 총괄하며 대규모 군사공세작전에서 시간과 인력 손실이 컸던 지뢰 제거의 효율을 올리고 싶어함. 이에 전차 앞면에 도리깨를 달고 지면을 내리쳐 지뢰를 제거하는 마틸다 스콜피온과 마틸다 바론을 검토했는데 도리깨를 작동하기 위한 무거운 프레임과 엔진 때문에 느린 속도는 물론 방어력도 처참했으며 도리깨의 강도가 불규칙해 땅에 박혀버리거나 너무 깊이 묻힌 지뢰를 파괴하지 못하는 등 여러모로 문제가 많았음. 이에 호바트는 우수한 기동성에 대량 생산이 가능하며 포탑으로 전투력까지 보존한 셔먼 크랩을 탄생시키는데 디데이 당시 영국군과 캐나다군이 상륙한 골드, 주노, 소도 해변에 투입되면서 첫날부터 해안가의 수많은 지뢰와 장애물을 파괴시키며 위풍당당하게 전진했고 시간당 2.67km의 속도로 지나가면서 남긴 흔적 덕에 경로까지 확인이 되어 후속 기갑부대 또한 빠르게 전선에 투입될 수 있었음. 이에 독일군은 지뢰를 이중 매설했지만 크랩도 더 깊이 타격할 수 있는 도리깨를 달며 전시 내내 끊임없이 대립했고 전쟁 후반부에는 지뢰 위협이 줄어들었음에도 후방 지역의 지뢰밭을 정리하는 임무를 행복하게 수행했다고 함.